안녕하세요, 두현입니다. 저는 오늘 모래점토를 만들 건데요. 근데 이게 제 출처일 거예요, 아마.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건 저 아무도 안 봤거든요, 진짜. 그냥 뭐 해보니까 되는 거예요. 막 섞어보니까 됐어요. 근데 만약에 이거 출처 있으면요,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가 일부러 하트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이거는 칼로 잘라서 남은 부분들. 이게 모래점토라는 이유는 일단은 이렇게 뭉쳐지죠? 점토? 모래같이 이렇게 부서져요. 네, 이런 식으로 모래가 됐다가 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뭉치고. 네, 그래서 모래점토인데요. 근데 이게 너무 뭉치게 하려다가 이렇게 점토 만들다가 너무 세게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다 살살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무엇보다도 자를 때 칼로, 이거 도로코 칼이고요. 이렇게 자르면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이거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만들기도 되게 쉬워요. 네, 일단은 섞을 통, 저는 종이컵을 준비했고요. 섞을 겉, 저는 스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물티슈는 약간 손에 미끌미끌한 게 묻으니까 따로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부침가루인데요. 이게 부침가루거든요. 부침가루. 근데 이게 아마 밀가루하고 또 뭐였지? 어쨌든 밀가루는 될 거예요. 또 뭐 있었는데 제가 갑자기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쨌든 밀가루하고 비슷한 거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부침가루하고 비슷한 건 다 될 거예요. 아, 전분. 네, 전분하고 밀가루는 아마 될 거예요. 전 안 해봤는데 전 집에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준비 안 했네요. 이거 식용유. 네, 식용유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여기다가 할 만큼의 부침가루를 넣어줍니다.
저는 이 정도만? 너무 많은가? 왜냐면 저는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할게요. 좀 만들었어, 엄마야. 좀 만들어가지고 조금만 할게요. 저 이게 다 튀겨가지고 이거 팍 하다가. 네, 일단 여기다 부침가루를 넣어주시고요. 부침가루 넣어주셨으면 여기다가 식용유를 넣어주세요. 저는 식용유 어느 정도 넣을지 몰라서 그냥 대충 넣었어요. 네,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 네, 섞어주시면 끝이거든요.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약간 노랗게 뜰 거예요. 뭉쳐질 거예요, 노랗게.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좀 됐거든요? 좀 됐는데 구독자도 별로 없고 보는 사람도 없어서 그냥 제가 지웠어요, 동영상을. 어차피 동영상 하는 건 재미로 하는 거니까요. 재미나 알려주려고? 네, 어쨌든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보는 사람도 없고 구독자도 없으니까 뭐 댓글에 말한 사람도 한 명도 없고 본 사람도 없고 그래서 지웠거든요. 근데 또 갑자기 하고 싶어져가지고 또 이렇게 시작하게 됐네요. 저 약간 이게 많은 것 같아요, 식용유가. 식용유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조금씩 넣다가 너무 부족한 것 같다 싶으면 넣어주시고. 이 정도면 될까요? 한번 만져볼게요. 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미끌미끌한 거는 묻어요. 제가 준비물 소개 하나 안 했는데요. 종이도 준비해주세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종이 여기다 이렇게 깔아가지고 이렇게 할 거라.
저는 이 붙임가루를 총 4번 써야 돼요. 이거 여기 동영상에선 한 번이었는데, 왜냐면, 이거하고는 상관없는 건데, 저 이거 만들기 전에 제가 만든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한 개, 이거 지금 만드는 거 2개, 좀 이따가 동생이 너무 신기하다고 같이 만들자고 해서 3개가 아니고 동생 거 하고 내 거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들어요. 붙임가루 이거 오늘 받았는데 엄마한테 다 쓰게 생겼네요. 네, 이렇게 모래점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르는 느낌이 최고예요. 이거 만들어서 한번 잘라보세요. 진짜 최고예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느낌. 네, 이렇게 모래점토. 네, 지금까지 모래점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